문정권, 막장의 냄새가 난다. 이것이야말로 정치공작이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단식투쟁 8일 만에 의식을 잃어 병원으로 긴급 후송됐지만 현재는 의식을 되찾아 회복 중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다행한 일입니다. 황교안 단식을 두고 단식 초반 정치인들의 비판만큼 냉담했던 여론은 일부 국민 사이에서 우호적으로 바뀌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서울대 스누라이프 게시판에는 앞으로 정치인 단식에 대한 패러다임이 바뀔 듯. 황교안으로 인해 함부로 단식한다고 나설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다. 언론에서 회자되는 문재인, 심상정, 노회찬 단식만 봐도 10일 아니라 한 달을 해도 일상생활은 물론 인터뷰나 산보도 가능했는데 진지하게 단식하니 사람 몸이 일주일 만에 이렇게 나빠지는 걸 알게 됐다. 이건 진짜 목숨 걸고 하는 단식이다. 이번에 황교안 달리 봤다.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몰라도 최소한 꼼수는 안 쓰네. 그동안에도 포장 못하고 요령 없다고 느껴졌는데 이번 단식에서 그런 면이 제대로 드러났다. 단식도 FM대로 해버렸다. 단식은 쇼에 불과하다 생각했는데 가장 진정성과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던 한국당에서 이런 모습을 볼 줄은 몰랐다 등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금융위원회 국장 재직 당시 뇌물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유재수 전 부시장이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범죄 혐의의 상당수가 소명된다며 유재수 전 부시장의 구속 필요성을 인정했습니다. 유재수 전 부시장의 특별감찰을 무마한 의혹을 받는 청와대 윗선을 향한 검찰의 수사는 한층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유재수 구속과 관련하여 김진태 의원은 윤석열 검찰의 마지막 기회라는 제목의 성명을 통해 유재수가 결국 구속됐다. 금융위 국장 시절 뇌물 혐의가 있었는데 오히려 더 승승장구했다. 청와대에서 감찰을 중단한 건 조국 민정수석이었지만 그러고도 더 잘나가게 한 건 민정수석의 힘만으론 어렵다. 유재수가 노무현 정부 청와대 부속실에서 제인이 형이라고 불렀다는 그분이 아니고선 말이다. 김기현 울산시장 사건은 더 심각하다. 청와대에서 야당 후보에 대한 첩보 자료를 내려보내 울산경찰청에서 하명 수사한 사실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 압수수색하기 전에 청와대에 사전보고까지 했다고 한다. 청와대가 수사지휘 기관인가? 송철호 현 울산시장은 문재인 대통령과 30년 절친이다. 조국은 송 시장의 후원회장을 맡았었다. 왜 이토록 집요하게 수사에 매달렸는지 짐작된다.
노무현 대통령은 국민들이 총선에서 열린 우리 당을 압도적으로 지지해줄 것을 기대한다고 발언했다가 공무원의 선거 중립 위반으로 국회에서 탄핵됐었다. 문 대통령의 이번 선거 개입에 비하면 애교 수준이다. 이번 사건은 야당 후보를 낙선시키기 위해 누명을 씌워 표적 수사한 것이다. 선거법상 공무원의 선거 관여, 직권 남용, 무고에 해당한다. 윤석열 검찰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공수처가 생기면 이런 사건은 수사할 수도 없다. 공수처가 생기는 날부터 모든 권력형 비리 수사는 폐업이다. 검찰은 비상한 각오로 국정농단의 몸통을 수사하라. 청와대 압수수색이 그 신호탄이 될 것이다라며 글을 맺었습니다. 대통령 및 배우자 사촌인의 친족, 대통령 비서실의 수석비서관 이상 고위 공무원을 감찰하는 특별감찰관은 왜 3년째 공석으로 두면서 그동안 단지 추측성으로 나돌았던 내 편은 봐주고 상대편만 조지자는 공수처 설치에 대한 그 목적과 그 의도성이 날이 갈수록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공정성과 형평성 따위 찾아보기 힘든 문재인 좌파 정권에서의 공수처라는 제도는 북한 김정은의 핵노름만큼이나 위험한 무기일 뿐입니다. 이처럼 공수처 설치에만 매몰되어 무리수를 두다 보니 좌파 수상들이 고발까지 당했습니다. 28일 자유한국당이 문재인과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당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서울중앙지검에 고소했습니다. 한국당은 고소 이유로 문재인과 이해찬 대표가 이회창 한나라당 총재와 2002년 대선 때 이회창, 노무현 후보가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 설치를 공약했다고 발언한 내용은 허위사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이 경찰의 표적 수사 논란을 불렀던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 비리 첩보가 청와대로부터 전달된 단서를 포착한 것으로 26일 전해졌습니다. 보통 청와대로 들어오는 범죄 첩보는 민정수석실을 통해 수사기관에 전달되는데 지방자치단체장은 법률상 청와대 첩보 수집 대상이 아닙니다. 당시 민정수석은 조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웃기는 건 청와대의 해명입니다. 청와대는 27일 김기현 전 울산시장과 관련한 비위 첩보가 청와대에서 경찰로 전달돼 하명 수사가 이루어졌다는 의혹이 보도된 것을 두고 하명 수사가 있었다는 보도는 사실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은 27일 오전 기자들에게 보낸 메시지를 통해 당시 청와대는 개별 사안에 대해 하명 수사를 지시한 바가 없다면서 이같이 전했습니다. 고민정 대변인은 청와대는 비위 혐의에 대한 첩보가 접수되면 정상적 절차에 따라 이를 관련 기관에 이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당연한 절차를 두고 마치 하명 수사가 있었던 것처럼 보도하는 것에 유감을 표한다면서 청와대는 법과 원칙에 따라 사안을 처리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고민정 대변인의 해명이 참으로 어이없는 게 일단 선출직 공무원 상대로 내사했다는 자체가 위법인데 고민정 대변인은 이런 법률을 제대로 이해는 하고 해명을 하는 건가요? 검찰의 수사 속도는 빨랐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경찰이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을 수사한 것이 청와대 첩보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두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실이 경찰청에 첩보를 보내서 수사가 시작됐다는 것인데 그 해당 첩보를 반부패 비서관실에 전달했던 사람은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이었다는 진술을 검찰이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은 김기현 전 울산시장에 대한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과 관련해 최근 박형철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을 조사했습니다. 문제의 첩보가 반부패 비서관실에서 경찰청으로 건너간 만큼 해당 첩보의 생산과 전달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박 비서관은 검찰 조사에서 해당 첩보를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이 반부패 비서관실에 전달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대통령 친인척 등 주변인 관리가 주업무인 민정비서관이 선거를 앞둔 시점에 야당 출신 시장과 관련된 비위 첩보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이 첩보가 어디서 생산돼 어떤 경위로 백 전 비서관에게 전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조만간 백 전 비서관을 소환할 방침입니다. 이에 백원우 청와대 전 민정비서관은 자신에게 칼날을 겨누는 검찰을 겨냥해 1년 동안 조사 한 번 안 하더니 이제야 왜 하느냐며 볼멘소리에 가까운 해명을 했는데요. 백원우 발언에 대한 온라인 누리꾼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면 청와대 첩보를 통한 경찰의 압수수색, 그럼 왜 그걸 선거 전에 하는 건데라며 마리아 방구야 크크, 영원히 덮어줘야 된다는 거야. 1년이나 봐줬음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이제 와서 들춘다고 시비 터는 꼬라지 보소라며 조소의 댓글이 굴비처럼 주렁주렁 달리고 있습니다. 27일 검찰은 지방선거를 석 달 앞둔 2018년 3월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 비서실 등을 압수수색했던 경찰이 압수수색 계획을 사전에 청와대에 보고한 단서를 잡고 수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시장에 대한 비리 첩보가 청와대에서 경찰청을 통해 울산경찰에 내려간 것으로 드러난 데다 청와대가 압수수색 계획 등 수사 상황 보고까지 받았다면 관련자들은 하명 수사에 따른 법적 책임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 부장 김태훈은 지난 2018년 3월 16일 울산경찰이 김 시장 측근 비리 의혹과 관련해 김 시장 비서실 등 5곳을 압수수색하기 전 경찰청이 이 사건에 대한 압수수색 계획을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보고했다는 관련자 진술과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이 보고 내용 안에는 압수수색 일정과 대상, 범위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이 압수수색 계획을 사전에 알려주는 것은 공무상 비밀 누설에 해당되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경찰의 보고를 요구하는 등 수사에 관여했으면 청와대 관계자들은 직권남용에 해당합니다. 특히 이 사건은 선거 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만큼 전 현직 청와대 인사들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까지 수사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해 대검찰청은 최근 울산지검이 수사 중이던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 현대 전 경찰청장에 대한 고발 사건을 서울중앙지검으로 재배당했습니다. 검찰은 청와대 민정수석실과 경찰청, 울산경찰청으로 이어지는 첩보 하달과 수사 상황 보고 과정을 면밀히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울산지검의 수사 기록에 대한 검토가 끝나는 대로 관련자들을 차례로 불러 조사할 방침입니다. 자유한국당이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 수사 의혹, 유재수 전 부산시 부시장 감찰 무마 의혹, 우리들 병원 특혜 대출 의혹 사건을 묶어 국정조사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는 6.13 지방선거 당시 경찰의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 수사가 청와대의 비위 첩보를 받고 착수됐다는 의혹과 관련 청와대를 향해 맹공을 퍼부으며 공직자범죄수사처 불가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27일 국회에서 원내대표 중진의원 연석회의를 열고 작년 6월 울산시장 선거가 청와대에서 직접 발주한 관건 부정선거였음이 밝혀졌다며 21세기에 벌어진 초대형 부정선거이고 선거농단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유재수 전 부산시 부시장 감찰 무마 의혹도 거론했습니다. 왜 이 정권이 그토록 공수처에 매달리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다며 공수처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없이는 이 정권의 모든 비리를 퇴임 후에 비리를 은폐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어 우리들 병원 특혜 대출 의혹을 추가로 거론하고는 이 세 가지를 3종 친문 농단 게이트라고 규정하며 TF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여당을 향해서는 국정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양성훈 조선일보 논설위는 막장 냄새가 난다는 칼럼을 통해 11월 27일 아침 신문을 받아 들고 든 생각은 막장 같다는 것이었다. 임기가 절반이나 남은 정부에서 막장의 냄새를 맡기는 처음인 것 같다. 조선일보 일면 머릿기사는 야당 울산시장 후보가 공천 확정된 바로 그날 경찰이 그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한 것은 청와대의 첩보에 따른 것이란 내용이었다.
이 압수수색으로 선거는 끝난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그 결과 당선된 민주당 후보는 문재인 대통령의 친구이자 조국 전 민정수석이 후원회장을 맡았던 사람이었다. 압수수색 혐의들은 선거가 끝난 다음에 모두 무혐의가 됐다. 피해자인 야당 후보는 선거 사기라고 울분을 토했다. 이 야당 후보는 억울함을 하소연했지만 다른 사람은 목숨을 끊었다. 야당 창원시장 후보가 공천을 받은 그날 그에 대한 비리 혐의가 경찰에 의해 공개됐다. 선거는 하나마나였다. 그는 낙선 뒤 수사를 받던 중 극단적 선택을 했다. 당선된 사람은 대표적 친노 인사로 그 형은 노무현 정부 장관을 지냈다. 수사가 중단돼 야당 후보의 혐의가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되지는 않았다. 그러나 정치 공작이라고 생각한다. 정권의 실력자가 내가 당선시킨 게 몇 명이란 식으로 말하고 다닌다는 얘기를 들었다. 울산시장과 창원시장은 그중 한 사람일 것이다라는 말로 현재 막장 수준의 정치 공작을 혹독하게 비판했습니다. 송기영님, 이성영님, 구독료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나라의 TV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